오늘의 소개 맛집은 바로 울산 신정동에 있는 두부와 청국장, 김치 등을 모두 직접 만들어 너무 맛있는 소문난 두부촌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가격표를 보니 가격도 참 착한 것 같아요. 직접 만든 반찬들이 정말 먹음직스럽네요.
네, 사장님 지금 보니까 김치를 직접 담고 계시는데 평상시에도 이렇게 담고 하시나요?
예, 저희들은 순수 고춧가루 모든 국산으로 해서 1년 내내 이제 저장하고 평상시도 국산으로 다 하고 직접 하고 있습니다.
아, 네.
그거 다 만들고.
이번에는 압력돌 솥에 영양밥을 만들고 계시는데 콩과 고구마 등 다양한 영양이 들어가는 영양돌솥밥 보기만 해도 너무 맛있겠어요. 또 다른 옆에는 맛있는 청국장과 순두부찌개를 끓이고 계시네요. 너무 맛있는 냄새가 나는 게 정말 맛있겠어요. 드디어 맛있는 영양돌솥밥과 순두부찌개가 나왔습니다. 보기만 해도 너무 먹음직스럽네요. 빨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흉흉도 정말 맛있어요. 두부촌 위치는 울산시 남구거마로 133 1층에 있으며 전화번호는 052-273-3001입니다. 맛있는 두부 요리를 드시고 싶으시면 두부촌으로 오세요.